아, 이 티 언제까지 입어야 돼?
좀 입어라 좀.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 인 가구를 위한 방송 투잡이티비입니다. 자, 오늘 해볼 요리는 한 번 먹어봤지만 두 번 먹어본 적은 없는 사람이 무슨 사람일까요?
말이 이상하잖아.
달고나 라떼를 <laughs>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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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 자, 오늘 해볼 재료는요, 우유랑 커피가루랑 설탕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달고나 라떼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커피 한 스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 자, 이것도. 자, 그리고 물 한, 물 한 스푼 해서 요거를 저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왜 젓가락으로 하세요?
숟가락으로 하면 더 맛있대요?
거품이 빨리 일어나요.
아, 저는 늦게 일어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늦잠 자거든요. One, two, monkey, one. One, two, monkey, three. One, two, monkey 몇 번 했죠?
백 번도 안 됐어요.
One, two, 일곱, 여덟. 자! 야! 잠깐만, 타임, 타임. 우리 이거, 김 피디, 우리 이거 좀 편집하면 되잖아.
음.
좀 바꿔가면서 이렇게 하자.
안 돼, 안 돼.
아, 못해 이거 혼자.
할 수 있어.
빼기 그만 좀 줘. 진짜 언제까지 할 거야 그거를. 이러니까 우리 시청자 조회가 안 나오지.
야, 근데 이거 몇 번 해야 되는데.
사백 번, 사백 번.
사백 번 넘었어 지금!
빨리 해라 좀.
아니 근데 나 이제 흰 티 좀 안 입으면 안 돼?
아직 입자 좀.
왜 이걸 입어야, 다른 이쁜 옷 입어도 되잖아.
밝아 보이잖아.
어디가 밝아?
얼굴이.
자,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laughs> 이럴 때일수록 꿈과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저어줘야 됩니다. 어, 신기하다. 근데 이렇게 되니까. 와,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와, 신기하다. 근데 팔은 아프긴 한데 지금 거의 한 십오 분 정도 저었죠?
이십 분.
이십 분 저었어요?
네.
어쩐지 팔이 떨어질 것 같더라. 어? 자, 누가야? 더 빨리. 어머, come on! Two monkey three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짓겠네요. 자, 우유를 이렇게 딸고요. 여 위에다가 완성된 어, 달고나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양이 좀 부족한 것 같아. 음, 이렇게 해서 좀 해주면 되고. 자, 여러분 보이시죠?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자, 요런 식으로 달고나 라떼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투잡이티비와 함께 달고나 라떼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일 인 가구가 행복한 그날까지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생방송은 매일 몇 시죠?
아홉 시 삼십 분이요?
아홉 시 삼십 분에, 화요일 아홉 시 삼십 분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저희 채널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저희가 앞으로 컨텐츠를 만들어가는데 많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클로징 멘트 할까요? 자, 노래 한번 주시죠.
네.
자, 여러분 오늘 한번 달고나 라떼를 만나봤고요.
요즘에 카페 나가기도 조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오늘 하루 달고나 라떼로 마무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일 인 가구가 함께하는 그날까지 투잡이티비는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짜비!